코로나19 바이러스의 출현과 확산을 예언한 인도의 천재소년, 영재 발굴단에 나오는 각 분야의 역대급 영재들. 저도 어렸을 땐 금방금방 외우고 영민했던 것 같은데 왜 요즘은 어제 일조차도 깜빡깜빡하는 걸까요? 이제 슬슬 새학기철이니까 잠자던 두뇌를 풀가동할 때가 되었죠? 여러분들의 암기력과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북한의 기억력 영재들이 훈련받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에 이걸 다 외운다고요? 단어가 진짜 많은데 이거를 진짜 슉슉슉슉슉 이러면서 읽고 있어요. 단어도 완전 비슷한 맥락이 아니라 따로따로 따로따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금방금방 숫자를 부르면 단어를 얘기하고 단어를 부르면 숫자가 이게 몇 번에 있는지 얘기하고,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많은 단어를 외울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속독 교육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전문적인 속독 훈련을 받으면서 두뇌를 자극하고 개발한다고 하는데요. 빠르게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1, 2차 훈련을 통해서 정확도 또한 높인다고 해요. 이들의 훈련법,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판을 받았는데요. 여기는 30개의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30초 동안 보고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떡하지? 사탕, 신데렐라, 15도, 14성, 립밤, 감자, 스키, 투표, 딸꾹질, 태평양, 에.
군함? 9번? 16번이 뭐냐고요? 감자?
딸꾹질?
저는 빵점이었습니다. 머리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이렇게 흘러나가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속독 훈련을 많이 <laughs> 받았어야 했나 봐요. 속독을 안 했더라도 또 다른 암기 팁이 있습니다. 북한 영재들의 공통적인 암기 방법인데요. 바로 이미지 연상법입니다. 예를 들어 숫자를 기억할 때 숫자와 단어를 연상해 한편의 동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근데 동화를 만들기까지 정말 많은 창의성이 요구될 것 같기도 해요. 북한은 압도적으로 기억력 명수가 많은 국가인데요. 2019년 제28차 세계 기억력 선수권 대회에서 북한은 42개의 메달 중 총 29개의 메달을 가져가며 나라별 종합순위 1등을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그중 금메달은 11개라고 합니다. 김일성 주석시대의 북한은 영재교육에 매우 부정적이었는데요. 북한의 교육정책이 사회주의 이념을 기반으로 한 평등 집단주의의 교육을 표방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정일 국방위원장 이후로 인재를 집중적으로 기르는 수재교육이 북한 교육정책의 기본이 되었다고 해요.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씩 개편됐지만 이 교육정책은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재교육만큼은 집안의 배경보다 학생들의 실력을 중요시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북한 내에는 수재학교에 진학하길 바라는 학생들과 부모들이 많다고 해요. 남한이든 북한이든 역시 조기교육이 열풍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천재라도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죠. 북한 영재들의 비법도 배웠으니 우리 같이 즐기면서 새 학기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